태초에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쉽게 느끼진 않지만 어, 분명한 것은 바로 선입니다. 선. 이 선의 역할, 어, 많은 선들이 있지만 우리는 많이 느끼고 있지 않, 않으면서 살고 있죠. 이 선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많은 역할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바로 구분입니다. 도로에 차선이 있기 때문에 인도와 차도가 구분이 되고 또 그 중앙선이 있기 때문에 가는 차와 오는 차가 구분이 됩니다. 또 운동 경기에서도 선이 있기 때문에 운동선수들이 질서를 지켜서 그 룰을 따르면서 경기장 밖을 나가지 않고 그 경기장 안에서 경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육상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랙이 있지 않습니까? 어, 내게 주어진 트랙이나 뭐 라인 안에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기에게 주어진 그 선을 벗어나면 룰을 어기는 거지만 그 안에서 가, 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구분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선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 선도 눈에 보이는 선이 있는 반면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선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구분하는 선은 보이지 않습니다. 군인과 민간인을 구분하는 선이 보이십니까? 남자와 여자, 여자를 구분하는 것, 청소년과 성인, 일반인과 학생을 구분하는 선은 보이지 않지만 뚜렷하게 우리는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보이는 선이 있는 반면 보이지 않는 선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을 구분하는 선도 있을까요? 만약에 그 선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 그 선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는 자들과 그렇지 않는 자들로 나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교육계에서도 우리가 배우는 것은 진화론을 배웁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믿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계나 교육, 교육계나 예술계나 모든 분야에서 진화론이 대세인 것처럼 우리는 믿으면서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아가죠. 진화론은 지구 나이가 사십오억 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주 나이는 백삼십억 년이라고 합니다. 이 우주는 어떻게 생겼는가? 바로 뻥 하고 터져서 팽창하는 그런 빅뱅 이론과 그런 팽창 이론에 의해서 이 우주가 생겨났고 지금도 팽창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뻥 하고 터졌냐? 사람들은 그것을, 그것에 대해서 답을 정확하게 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 빅뱅도 우연이요, 이 은하계도 우연이요, 태양계도 우연이고, 지구도 우연이고, 인류도 우연으로 생겨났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 쉬운 설명이죠. 그래서 오늘 인류가 살고 있는 공간, 그리고 인류의 역사를 설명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창조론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모든 설명을 시작하며 마칩니다. 단 한 줄, 그것도 몇 개의 단어로 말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라는 말은 처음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신화나 전설을 이야기할 때 옛날, 아주 먼 옛날이라고 말하, 말하지 않, 말하지 않, 말하지 않, 말하지 않습니까? 아주 먼 옛날이라는 말은 곧, 곧잘 사용하기도 하지만 매우 불명확한 단어이죠. 또한 추정되는 생각을 사실처럼 보이기 위해서 거대한 시간의 간격 속으로 던져 넣는 것을 종종 보기도 합니다. 공룡을 얘기를 해도 몇, 몇억 년 전, 몇백만 년 전이라고 얘기를 해서 굉장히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과거의 뒤로 숨겨놓습니다. 불명확하기 때문에 거대한 시간 속으로 숨겨넣는 것이죠. 뭐 제가 지금 공룡이 있다 없다, 있었다 없었다, 그것을 뭐 믿냐 안 믿냐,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추정하기 힘든, 추정하기 어려운 시간의 어떤 장벽 안에서 이러한 것을 감춰놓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인간의 복잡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매우 단순하게 첫 단어에 태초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인간의 모든 추정과 상상과 그런 거짓됨을 거부합니다. 분명한 선을 긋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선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며 신자라고 합니다. 대신 선 밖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 아직 이 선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사람을 믿지 않는 사람, 불신자라고 분명한 선을 긋고 있는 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뭐 본문 속으로 들어가서 태초라는 말은 처음이라는 말입니다. 처음은 시간에 붙이는 말이죠. 시간이 없었더라면 처음이라는 말, 태초라는 말을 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계셨는데 시간의 처음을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이 시간을 만드셨다라는 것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이 공간과 환경과 사물에 집중되어 있는 창, 이 창세기 일 장 말씀에 우리가 아직 캐치하지 못하고 있는 이 시간도 하나님이 처음에, 더 처음에 빛과 어둠을 만드시기 전에 이 시간이라는 것을 만드셨구나 라는 것을 어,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시간의 앞에 서 계셨다는 것은 하나님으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왜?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시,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최종 이 창조의 목적인 인간을 위해서 시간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시간의 문턱에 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마치 무엇을 연상시킵니까? 바로 예수님이 우리 인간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하나님이 시간 앞에 서 계신 모습을 보고 예수님도 이 인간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시지 않았는가라는 그런 묵상을 잠깐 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처음이 있다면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로 끝이 있죠. 여는 괄호가 있으면 닫는 괄호를 반드시 어, 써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태초의 하나님이시며 마지막, 그, 즉 끝의 하나님이십니다. 처음과 끝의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말씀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빅뱅으로 우주가 생겨나서 마지막에는 별들이 폭발로 뭐 블랙홀이 생겨서 또 모든 것을 빨아들여서 뭐 우주가 이렇게 뭐 없어질 것이다. 뭐 그렇게 은하, 은하 하나가 사라질 것이다. 뭐 그런 이론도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처음도 하나님이시요 나중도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복잡하게 어떻게 만들어졌다, 그것을 또 이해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것을 만들어낼 필요가 없듯이 처음도 하나님이시요 마지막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나는 역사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우리가 바로 어디로부터 나왔으며 어디로 다시 도, 돌아간다는 사실, 사실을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홀로 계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홀로 계신 하나님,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낳은 부모도 없고 하나님이 자란 고향도 없으십니다. 홀로 계신, 스스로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출생에 대해서 그 의문의 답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해와 이성의 영역으로 다루기보다 믿음의 영역으로 넘겨야 할 것입니다. 믿음은 이해하는 것보다 더 큰 확신을 낳습니다. 이성으로 이해하고 믿으려고 하면 끝없는 의심과 싸워야 합니다. 납득이 되어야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어야 확신으로 자리 잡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조그만 뇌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인간의 뇌가 큰 일, 위대한 일을 해냅니다. 뭐 지금 최근에 이백 년이 인류 역사상 뭐, 뭐 몇백, 몇백만 년, 뭐 혹은 몇천 년에 걸친 역사의 발전보다 수십 배, 수십 배 더 많은 발전을 이뤄냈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업적을 이뤄냅니까? 우리가 그 업적만 바라보면 인간의 위대함을 찬송하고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그만 뇌가 풀 수 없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도 그 피라미드에 대한 의문점을 풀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 세상에서도 고치는 병도 많지만 고치지 못하는 불치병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최근의 이야기지만 코로나, 코로나라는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그 바이러스 하나를 붙잡지 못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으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뇌가 훌륭하다고 하지만 그 조그만 바이러스 하나도 정복하지 못하는 그런 무능함, 무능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 잡히는 것도 풀지 못하는 인간의 뇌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에 대한 출생이나 그에 대한 비밀을 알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어불성설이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반박하는 행동을 인간은 서슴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굉장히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마치 그 돈키호테가 자기의 나귀를 타고 그 풍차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모습과 같은 모습인 거죠. 우리는 <clears throat> 이러한 어리석은, 어리석은 범죄를 저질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며 역사하시며 내 삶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 홀로 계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그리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나를 만나시기 위해서 바로 시간의 문턱에서부터 나를 기다리, 기다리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홀로 계셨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이 사실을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를 낼 것입니다. 어? 하나님 홀로 계셨어? 광활한 우주 속에 홀로 계신 하나님. 아니, 우주도 창조되기 전에 그냥 홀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한번 상, 상상해 보시, 보십시오. 이 그런 하나님, 홀로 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 있겠습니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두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첫째 믿음은 하나님이 태초에 홀로 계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인정합니다. 홀로 계셨어요. 홀로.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은 다 홀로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믿게 되는 거죠. 굉장히 자연스럽죠. 어? 우리가 조상이, 우리가 윤씨지, 윤씨, 저는 윤, 윤씨지 않습니까? 이 땅에 윤씨가 많습니다. 그러나 몇백 년 후로, 전후로 올라가면 윤씨가 한 명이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홀로 있는 윤씨, 난, 난 이제부터 윤씨가 될 거야, 윤씨야 라고 뭐 왕한테 성을 받든지 자기가 정하든지 혼자 윤씨였어요. 결혼해서 자녀가 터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 믿습니까? 나는 몇백 년 전에 있었던 그 윤씨, 그 조상, 일대 조상으로부터 나온 사람이야 라고 믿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홀로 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무슨 주, 주권을 믿는다는 겁니까? 바로 절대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손에 거치지 않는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홀로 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며칠 전에 어제 엊그저께나 또 그, 그저께 차를 타는데 달이, 반달이 있더라고요. 반, 반달이 따라오니까 옆에 있던 아들이 계속 달이 우리를 쫓아온다고 합니다. 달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처음에 홀로 계신 하나님이 계셨는데 우리 눈에 달이 보여요. 그러면 그 달은 어디서부터 나온 겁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모든 별들도, 모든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도 다 누구로부터 나왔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홀로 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것이며, 하나님, 이 내가 보고 만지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반대는 홀로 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경우는 그 반대겠죠. 하나님이 홀로 계시지 않았다. 많은 신들이 있었고 많은 것들이 뭐 우연으로 막 만들어졌다. 그래서 하나님을 격하시키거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바로 홀로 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우리 신앙에 이렇게 중요한 영향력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또한 그 홀로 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드렸고, 또 다음에는 창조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후의 기사는 하나님이 이 세상과 또 인간의 창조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만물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창조된 것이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중심으로 서 계시다는 것이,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 하나님 중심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창조의 기사를 계속 다루게 될 것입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몇째 날까지 하나님이 창조하시죠? 여섯째 날까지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은 안식하시죠. 그 중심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질서에 의해서 이 만물이 움직이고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질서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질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운행해 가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빛과 어둠을 먼저 만드십니다. 빛과 어둠을 얼핏 보면 아, 뭐 태양을 만드셨나? 아니에요. 그, 나, 그 후에 태양과 달을 또 만드십니다. 그리고 살 땅을 만드시고 물을 만드시고 나무를, 그리고 새를, 또 물고기를, 가축들을 만드시고 또 땅에 있는 식물을 만드십니다. 맨 나중에 누, 누구를 만들죠?
사람.
사람을 만드십니다. 이게 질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 먼저 만들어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살아갈 데도 없고 살아갈 수도 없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뒤죽박죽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질서정연하게 순서대로 계획대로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또 그 만든 것이 무너졌습니까? 물론 인간의 그 죄성 때문에, 타락 때문에 일부가 이렇게 무너졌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세우신 질서대로 만들어 가, 만드시고 지금도 그대로 운영해 나아가십니다. 태양이 지금도 우리를 비추고 있지 않습니까? 또 달도 우리를 비추고 있지 않습니까? 일 년은 며칠이죠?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몇 달입니까? 열두 달입니다. 하루는 몇 시간이죠? 이십사 시간입니다. 조금도 흐트림 없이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에 맞게 운영해, 운영해 나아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런 하나, 창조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좋은 어떤 경, 경관이나 아니면 뭐 인체의 신비나 정말 놀라운 것을 보면 경이감이 듭니다. 어, 굉장히 그것을 높게 평가하죠. 하지만 그것이 누구로부터 나왔는지를 창조하고 그것이 운행해 나아가는지를 아는 사람은 경이감에서 경외감으로 더 높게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경외는 무엇입니까? 두려움입니다. 피어라고 하죠. 예. 너무 놀라워서 두렵다는 겁니다. 저도 어저께 저희 아내가 보는 책을 봤는데 발바닥, 발이죠, 발. 발 해부 뼈다귀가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뼈. 저는 이 발에 뼈가 그렇게 많이 있는지 처음 봤어요. 뼈도 뭐 이상하게 생겼는데 그게 이게 맞아 떨어져서 내 몸을 지탱하는 거더라고요. 와, 이렇게 생겼구나. 뼈만 보면. 근데 다음 장을 넘기니까 힘줄이 또 <laughs> 덮에 쓰여 있더라고요. 긴 거, 짧은 거, 뭐 요렇게럼 저렇게럼 막 뼈와 뼈끼리 막 연결돼 갖고 움직이는 거예요. 야, 내가 이 뇌가 그거를 세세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내가 축구도 지금까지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어, 걸어다니기도 하고 움직일 수 있었겠구나. 아, 나보고 그걸 다 조종하라면 아마 <laughs> 못할 거예요. 아니, 아니면 네가 만들어서 다녀라 하면은 대충 그냥 바퀴 하나 그냥 달고 다니지, 그렇게 복잡한 구조를 어떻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걸 보고 경이감을 든다는 거예요. 경이감. 어, 놀랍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경외감이 든다는 겁니다. 아, 두렵다. 이러한 하나님이구나. 발 하나도 이렇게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을까? 세상은 어떻게 만드시고 그것도 하루도 놓지 않고 하나님이 잠깐 졸거나 잠깐 어디 가서 차 한잔 마시고 오셨어 봐요. 그러면 우리, 우리는 불에 타 죽거나 얼어 죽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간이 뒤죽박죽 돼갖고 과거의 사람이 오거나 미래로 가거나 혼돈의 그런 세상이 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쉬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묘막측하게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실함으로 우리를 섬기신다는 것입니다. 죄인이든 아니든 말입니다. 이것이 창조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창조물을 만나, 만날 때, 어떤 작품을 만날 때는 그것을 그 작품을 만든 작가의 사상이나 생각을 만나지 않습니까? 반 고흐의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을 보면 고흐의 그런 사상과 삶과 생각을 만나는 것이죠. 창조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늘 하나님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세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홀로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그러면 이 창조물을 통해서 이, 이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도를 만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그냥 보이는 것이 그냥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다고 생각해, 생각하십시오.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로마서 첫 부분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제가 성경 말고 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껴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은 충분히 알아야 되지만 우리가 살면서 성경, 성경을, 성경에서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살아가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신성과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영원하신 능력이 만물에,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아침에 우리의 빛을 보지 않습니까? 제가 아침에도 저희 아들, 아들에게, 아들에게 오늘 빛을 못 본 사람이 있지 않냐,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라. 그러면 감사하고 얼마나 기쁨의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냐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말과 마찬가지로 빛을 어, 어제, 아, 오늘 빛을 못 본 사람을 통해서 감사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지만 또 빛을 보면서 또 저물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십시오. 아침에 빛을 보, 보았다면 생명을 하루 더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저물어가는 빛을 본다면 하루를 또 온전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는 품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면서 늘 깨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들을 충분하게 또 생각하고 또 충분하게 또 누리며 하나님 앞에 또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